희망숲 친구들 안녕하세요. 시원한 가을이 됐어요. 이제 덥지 않으니까 우리 자리에서 일어나서 신나게 온 마음으로 찬양드려요. 출발!
주님이 우리를 특별하게 만들어주셨어요. 정말 실수 많지만,
나는 정말 실수 많지만 때론 걱정 있지만
때론 걱정이 있지만 난 실망하지 않아요.
나는 실망하지 않아요.
내게 멋진
내게 멋진 비밀 있죠. 나는 정말 겁도 많지만 때론 꾸중 듣지만
때론 꾸중도 들어요. 역시
내겐 기쁜 소식 있어요.
나 자랑할래요.
난 자랑할래요.
나는 특별해요.
나는 특별해요. 예수님 나를 사랑하시니.
그렇죠.
나는 특별해요. 예수님 나를 구원했으니.
우리 구원받았어요.
너도 특별해요. 예수님 나를 사랑하시니. 우리 특별해요. 주님이 우리 축복했으니.
박수! 우리 더 큰 소리로 주님께, 우리를 특별하게 하신 주님께 찬양!
나는 정말 실수 많지만 때론 걱정 있지만
걱정 있지만 실망 안 해요.
나는 실망하지 않아요. 내게 멋진 비밀 있죠. 나는 정말 겁도 많지만 때론 꾸중 듣지만
기쁜 소식 있어요.
내겐 기쁜 소식 있어요. 난 자랑할래요.
이제 자랑합니다.
나는 특별해요. 예수님 나를 사랑하시니.
주님 감사해요.
나는 특별해요. 예수님 나를 구원했으니. 너도 특별해요. 예수님 나를 사랑하시니.
우리 특별해요.
우리 특별해요. 주님이 우리 축복했으니.
나는 특별해요.
나는 특별해요. 예수님 나를
예수님 저도 사랑한다고요.
나는 특별해요. 예수님 나를 구원했으니.
감사합니다, 주님.
나도 특별해요. 예수님 나를 사랑하시니. 우린 특별해요. 주님이 우릴 축복했으니.
아멘.
하나님 내게 주신 기쁨이, 하나님 내게 주신 감사가 날마다 내 마음에 찬양으로 울려 퍼져요.
하나님 내게 주신 날마다 기쁨,
기쁨 가득 찬양하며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감사 가득 찬양하며 할렐루야 아멘. 날마다 내 마음에 찬양으로 울려 퍼져요.
박수. 준비되셨죠?
하나님 내게 주신 기쁨이, 하나님 내게 주신 감사가 날마다 내 마음에 찬양으로 울려 퍼져요.
하나님 내게 주신 감사가 날마다 기쁨,
기쁨 가득 찬양하며 할렐루야 아멘. 감사 가득 찬양하며 할렐루야 아멘. 날마다 내 마음에 찬양으로 울려 퍼져요.
한 번 더 기쁨.
기쁨 가득 찬양하며 할렐루야 아멘. 감사 가득 찬양하며 할렐루야 아멘. 날마다 내 마음에 찬양으로 울려 퍼져요.
주님께 모든 찬양과 감사와 영광을. 아멘.
네, 희망숲 친구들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렸나요? 자, 오늘 저 부장 선생님하고 마지막으로 예배 드리는 시간이에요. 선생님은 다음 주에는 한국에 있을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한국에 있는 친구들은 선생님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선생님이랑 만나서 함께 인사 나누고요. 우리 상해에 있는 친구들, 선생님들 끝까지 희망숲 예배 함께, 영상이지만 우리 모여서 끝까지 예배 드리는 우리 희망숲 친구들, 선생님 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자, 지금 말씀 드릴 거예요. 선생님과 함께 기도하고 말씀 듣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 상해에 희망숲이라는 예배를 만들어 주셨고 또 친구들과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귀한 시간도 가졌습니다. 비록 지금은 다 뿔뿔이 흩어져 각자 있는 곳에서 영상으로 예배 드리지만 하나님을 향한 마음은 다 똑같음을 저희가 고백합니다. 이 예배가 계속 하나님께 올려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이 예배를 듣는 우리 희망숲 친구들 하나님 말씀 전해주시는 우리 목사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잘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유남희 부장님 그동안 희망숲을 위해서 애쓰고 수고 많으셨어요. 한국에서도 우리 하나님이 부장님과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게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23편 1절입니다. 같이 읽을게요. 시작. 여호와는 내 목자시니 내게 부족한 것이 없습니다. 아멘. 여러분은 하나님을 얼만큼 사랑하세요? 한번 표현해 보세요. 요만큼? 이만큼? 우리 친구들 하나님 사랑하죠? 그럼 여러분 언제 하나님을 사랑해요? 좋은 선물을 받았을 때? 아니면 기도할 때? 아니면 찬양할 때? 와우! 우리 친구들 보니까 언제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같아요. 성경에도 우리 친구들처럼 하나님을 정말 정말 사랑했던 한 사람이 있었어요. 그 사람은요, 기쁠 때나 힘들 때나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했던 사람이에요. 누군지 아세요? 바로 다윗이에요. 오늘 다윗의 이야기를 들려줄 건데요. 귀 쫑긋 세우고 잘 들어보세요.
다윗은 어려서부터 들판에서 양을 지키며 하나님을 즐겁게 찬양했어요. 하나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며 참 기뻐했어요. 어느 날 블레셋 장수 골리앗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군대를 욕했어요. 그런데 골리앗이 무서워서 어느 누구도 그 앞에 나가지 못했죠. 그때 다윗은 하나님을 욕한 골리앗을 용서할 수 없었어요. 전쟁은 칼과 창으로 하는 것이 아니다. 나는 하나님을 의지해서 골리앗 너를 이길 수 있다. 덤벼라. 에이, 이건 뭐야, 이 꼬마 아니야? 아이고 얘야, 여기는 놀이터가 아니야. 여긴 위험하니 어서 집으로 가서 놀아라, 이 녀석아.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해서 용감히 싸웠고 하나님은 다윗을 도우셔서 골리앗을 무찌르게 해주셨어요.
다윗이 골리앗을 이기고 인기가 많아지자 다윗을 시기하던 사울 왕은 다윗을 잡으려고 했어요. 이 녀석이 분명 이 동굴에 숨어 있을 텐데 어디 있지? 자, 지금부터 이 동굴을 샅샅이 뒤져서 다윗을 찾아 죽여라! 하나님, 도와주세요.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하나님은 다윗의 찬양을 들으시고 사울 왕의 공격을 피할 수 있도록 도와주셨어요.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다윗은 어려움을 이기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어요. 이스라엘이 법궤를 뺏겼다가 다시 찾아왔을 때 다윗 왕은 너무 기뻐서 춤을 추며 찬양했어요. 나의 발은 춤을 추며 나의 손은 손뼉치며 나의 입은 기뻐 노래 부르네. 다윗이 얼마나 하나님을 힘껏 찬양했는지 바지가 벗겨지는 것도 모르고 덩실덩실 춤을 추었어요. 어머, 다윗 왕이 옷이 벗겨질 정도로 신나서 춤을 추고 있네요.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시나 봐요. <laughs> 다윗 왕은 부끄럽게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을 기쁘게 춤추며 찬양했어요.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잘못을 저질렀을 때 나단 선지자가 다윗을 찾아와서 야단쳤어요. 다윗 왕이시여, 하나님이 당신을 많이 축복하셨는데 왜 우리아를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으셨습니까? 다윗 왕은 곧바로 눈물을 흘리며 자기 잘못을 뉘우쳤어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저를 새롭게 해주세요. 다윗 왕은 잘못을 저질렀을 때에도 사랑하는 하나님께 용서를 구했어요. 아, 내가 언제나 하나님을 사랑하니 이렇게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셨구나. 나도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언제나 하나님을 사랑할 거예요. 나도 언제나 하나님을 사랑할 거야. 우리도 다윗처럼 하나님을 언제나 사랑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귀한 친구들이 되세요.
하나님을 사랑한 다윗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하나님을 욕하는 골리앗과 용감하게 싸우고 또 남들이 괴롭힐 때 하나님을 생각하면서 참고 또 하나님 앞에서 춤추며 찬양하고 잘못했을 때는 하나님께 바로 회개하고 돌이켰어요. 우리 친구들도 다윗처럼 언제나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때문에 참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더욱 하나님을 사랑하는 귀한 희망숲 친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 얼마나 잘 들었는지 목사님 물어볼 건데요. 골리앗이 하나님을 욕할 때 하나님을 사랑하는 누가 과연 앞장서서 골리앗과 싸웠나요? 두 글자예요. 다로 시작해요. 뭐죠? 하나, 둘, 셋. 그렇죠. 다윗이었어요. 다윗. 하나님을 사랑한 다윗. 두 번째 질문. 다윗은 죄를 짓고 난 후에 사랑하는 하나님께 어떻게 했나요? 그렇죠. 잘못했다고 회개 기도를 드렸어요. 용서해달라고. 이 말씀을 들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 하나님을 언제 사랑해야 되죠? 언제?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언제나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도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이에요. 자, 두 번째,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요? 다윗처럼 찬양하고 기도하고 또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언제나 하나님을 사랑해요. 뭐라고요? 언제나 하나님을 사랑해요. 잘했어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다윗은 하나님이 자신을 사랑한다는 것을 알았고, 그래서 다윗은 최선을 다해 하나님을 사랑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 때문에 참고 잘못했을 때는 회개하고 또 하나님을 욕하는 골리앗과 용감히 싸우면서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보여주며 살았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삶 속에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참고 말씀대로 살아가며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귀한 희망숲 친구들 되게 도와주세요. 일주일 동안도 함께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음 주에 다시 만나요.